예레미야 사 장 십구 절 이십이 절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도고 기도로 마무리되었죠. 십구 절부터 보시면은 주님은 유다를 완전히 내버리셨습니까? 아니면 주님께서 진정으로 시온을 미워하십니까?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우리가 낫, 낫지도 못하게 이렇게 심하게 치셨습니까? 우리가 기다린 것은 평화였습니다. 그런데 좋은 일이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 상처가 낫기만을 기다렸는데 오히려 무서운 일만 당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는 우리의 사악함과 우리 조상의 죄악을 인정합니다. 우리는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생각하셔라도 우리를 박대하지 마시고 주님의 영광스러운 보좌가 욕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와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언약을 깨뜨리지 말아 주십시오. 이방 사람이 섬기는 허황된 우상들 가운데 비를 내리는 신들이 있습니까? 하늘인들 스스로 소나기를 내려줄 수가 있습니까? 주 우리의 하나님, 그런 분은 바로 주님이 아니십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주님께만 희망을 걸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 도고의 기도를 간절히 드리지요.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이 오늘 본문입니다. 예레미야의 이 도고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응답하시는가, 그 응답의 내용이 오늘 본문인데, 먼저 일 절부터 사 절을 보시면은 그때 주님께서는 나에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응답이죠. 비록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나와 빈다고 해도 내가 이 백성에게 마음을 기울이지 않을 것이다. 이 백성을 내 앞에서 쫓아내라. 그들이 너에게 어디로 가야 하느냐고 묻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여라. 나 주가 말한다. 어디를 가든지 전염병에 걸려 죽을 자는 전염병에 걸려 죽고, 칼에 맞아 죽을 자는 칼에 맞아 죽고, 굶어 죽을 자는 굶어 죽고, 포로로 끌려갈 자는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나는 이렇게 네 가지로 그들을 벌할 것이다. 그들을 칼에 맞아 죽게 하며, 개가 그들을 뜯어먹게 하며, 공중의 새가 그들의 시체를 쪼아먹게 하며, 들짐승이 그들을 먹어치우게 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이렇게 하여 그들로 세상 만국을 놀라게 할 것이니, 이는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유다 왕으로서 예루살렘에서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의 도고 기도에 대해서 완전히 no라고 응답하신 것이죠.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거절을 하신 것입니다. 흔히 사람들은 기도의 응답이 누가 기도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능력 있는 종이 기도했느냐, 방언으로 기도했느냐, 얼마나 뜨겁게 기도했느냐, 얼마나 세련되고 멋있게 청산 유수처럼 기도했느냐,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의 응답이 누가 어떻게 기도했느냐에 따라 달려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것은 종교를 가진 사람들만이 아니라 종교가 없는 사람들도 무슨 급한 일이나 위기가 오거나 어려움이 오면 아무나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의 소원을 들어주기를 바라면서 기도하지요. 그러면서 그 기도가 자신의 간절함이나 정성이나 또 바치는 어떤 예물이나 무엇에 의해서 기도가 응답될 것처럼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어떤 특정 사람의 열심, 정성, 능력, 은사, 기도의 응답은 거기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기도의 응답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가, 눈물의 선지자가 오늘 본문에 보는 것처럼 앞서 계속해서 세 번에 걸쳐서 오늘 본문에 이르기까지 이 남유다의 언약 백성을 위해서 도고 기도를 합니다. 간절히 기도해요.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강청하며 기도해요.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뜻을 돌이키지 않으십니다. 한결같이 그 기도에 응답하시죠. 뭐라고 응답하십니까? 아니다라고, no라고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의 거절도 기도의 응답이죠. 심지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제 아무리 모세를 데려오고 사무엘을 데려와서 그들이 도고 기도를 해도 내가 이 백성에게 마음을 기울이지 않을 것이다. 이 백성을 내 앞에서 쫓아내라. 하나님께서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모세와 사무엘이 누굽니까? 구약 성경에서 가장 능력 있는 종이라고 한다면 모세와 사무엘이에요. 그리고 가장 뛰어난 도고 기도자들이라고 한다면 바로 모세와 사무엘입니다. 모세가 어떻게 기도합니까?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보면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지는 저주를 받을지라도 이 백성을 위해서 감당하겠다라고 도고 기도했던 사람이 모세 아닙니까? 사무엘은 또 뭐라 그래요? 사무엘상 십이 장에 보면은 자기 백성을 위해서는 도고 기도하는 죄를, 기도하는 죄를 쉬지 않겠다. 기도를 쉬는 그러한 죄를 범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 모세와 그런 사무엘이 도고 기도를 해도 그들의 경험이나 그들의 능력이나 그들의 그 열심과 열정에 기도의 응답이 달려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은 그렇다면 무엇에 달려있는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또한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사실 예레미야 선지자가 기도한 것처럼 예레미야는 뭐라고 기도합니까? 이 남유다의 언약 백성들을 구원해달라고, 모든 언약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 뜻을 돌이켜서 그 죄로부터 돌이키고 또 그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도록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예레미야의 기도는 그 기도한 대로 응답해 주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사실상 그의 기도를 완전히 거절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그렇다면 예레미야의 기도는 아무런 의미도 없고 아무런 유익도 없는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예레미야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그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작정이 이 기도를 통해서 이제 더 선명하게 드러나게 된 점, 된다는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가? 오 절부터 구 절을 보세요. 하나님의 그 예레미야의 기도에 대한 응답의 말씀이 앞서 일 절부터 사 절까지였다면 오 절부터 구 절도 같은 맥락 속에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남유다의 언약 백성들을 오히려 구원하시지 않고 그들을 심판하시겠다, 그들을 어, 넘기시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오 절에 말합니다. 예루살렘아, 누가 너를 불쌍히 여기겠느냐? 누가 너를 생각하여 위로의 눈물을 흘리며 누가 너의 안부라도 물으려고 둘러보겠느냐? 너, 너가 바로 나를 버린 자다. 나 주의 말이다. 너는 늘 나에게 등을 돌리고 떠나갔다. 나는 이제 너를 불쌍히 여기기에도 지쳤다. 너를 멸망시키려고 내가 손을 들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성문 앞에서 내 백성들을 키질하여 흩어버리겠다. 모두들 자식을 잃고 망할 것이다. 그들이 그릇된 길에서 돌이키지 않으려 하기 때문이다. 내가 이 백성 가운데서 과부를 바닷가의 모래보다도 더 많게 하겠다. 내가 대낮에 침략군을 끌어들여 갑자기 그들을 치게 하고 젊은이들과 그들의 어머니들을 치게 하고 모두들 놀라고 두려워하며 떨게 하겠다. 아들을 일곱이나 둔 여인도 아들을 잃고 기절할 것이다. 그 여인에게 대낮은 이미 칠흑 같은 밤이다. 그 여인은 비천한 신세가 될 것이다. 살아남은 자식들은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칼에 맞아 죽게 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같은 맥락이죠. 그런데 이 예레미야의 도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남유다의 언약 백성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영원전에 작정하신 대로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이 아니라 유기하신 자들, 버리신 자들, 거절하신 자들이라는 사실을 지금 드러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유다의 언약 백성들 가운데 예레미야는 모두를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하지만 하나님의 작정은 무엇이었는가? 그 언약 백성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은 참 이스라엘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알곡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그들의 삶을 통해서 스스로 드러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름만 언약 백성이고 성전 문턱을 지나다닐 뿐이지 사실상 하나님께서 버리신 자요, 타락하여 멸망의 자식으로 넘어간 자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된 거예요.
시편 십오 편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누가 주님의 장막에서 살 수 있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거룩한 산에 머무를 수 있겠습니까? 깨끗한 삶을 사는 사람, 정의를 실천하는 사람, 마음으로 진실을 말하는 사람, 혀를 놀려 남의 허물을 들추지 않는 사람, 친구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 이웃을 모욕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자를 경멸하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맹세한 것은 해가 되더라도 깨뜨리지 않고 지키는 사람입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이 위선자들이 자유롭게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었고 신실한 자들과 함께 희생제사를 드리, 드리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그걸 자신들의 자랑으로 삼았고 그래서 자신들은 언약 백성이라고 자랑했을지 모르지만 사실 그러한 모든 것들은 헛된 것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명하게 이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예레미야 선지자는 언약 백성들 전체가 구원받기를 기도했지만 그들 중에 하나님께서 영원전에 선택하신 씨는 반드시 있고 또 그러한, 사, 그러한 사람들을 이 알곡과 구별하게 하실 것이며 그 하나님의 선택하신 씨는 선명하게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을, 구원을, 구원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선명하게 보게 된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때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은총의 원칙에 따라서 모든 사람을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이나 버리신 사람에게만 우리의 기도를 고정시킬 수 없어요. 왜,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누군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선택하셨고 누구를 버리셨는지 우리가 그런 권한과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이요 하나님의 작정하심 가운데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해야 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구원이 하나님의 작정하신 뜻을 따라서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나고 확대되기를 우리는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많은 사람이 사실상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사람들이요, 또 그들을 위해서 드리는 우리의 기도는 사실상 아무런 효과도 없을 것이다라는 일반적인 그 하나님의 진리를 인식할 필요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는 줄어들고 하지 말아야 되는가? 그렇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더 해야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 가운데 완악함과 세상의 유혹과 시험으로 인해서 잠시 잠깐 떠나 있거나 또 다른 길을 가거나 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끊임없이 계속해서 주께로 돌아오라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권면하고 기도하고 또 힘을 써야 하는 것이죠. 또한 동시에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하는 믿음을 우리 안에 있음을 늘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에게 구원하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아는 바른 지식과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바른 확신 아니겠습니까? 이 구원하는 믿음을 가진 자로서 우리는 현재적으로 오늘이라고 하는 삶의 여정 속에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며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생각한다면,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그 능력을 생각한다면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 우리는 하나님이 구원하신 사람이라는 그 굳은 확신을 가지고 이 믿음의 여정을 하루하루 담대하게 영원에 잇대어서 하나님의 그 구원을 완성해 주실 그날까지 우리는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때로 우리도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걸려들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는 것이죠. 우리의 공로라 우리의 열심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놀라우신 대속의 은혜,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전가해 주신 그 모든 율법을 순종하신 그 순종의 은혜, 그것을 우리가 힘입어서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모든 주권과 권세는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을 그들의 길들일 수 없는 그 완고함 때문에 가망이 없어진 불신자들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예레미야의 선지자의 기도는 완전히 거절된 것 같으나 오히려 그 기도를 통해서 그 당시에도 그 언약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택하신 사람들, 숨겨졌던 그 하나님의 참된 교회를 여전히 하나님께서 보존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뒤에 이어지는 그 말씀들을 보면 예레미야의 선지자의 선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그러한 작정의 그 은혜들을 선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시편 백육 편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마다 그들이 받는 고난을 살펴보아 주셨습니다. 그들을 위하여 그들과 맺으신 그 언약을 기억하셨으며 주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뜻을 돌이키시어 마침내 주님께서는 그들을 사로잡아간 자들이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 중에도 은혜를 베푸셔서 비록 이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아니 언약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지만, 그러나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은 남은 자들로서 그들을 보존하시고 그들을 지키시고 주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셔서 다시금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시기 때문에 시편 육십오 편은 이렇게 찬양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주님께서 그 놀라운 행적으로 정의를 세우시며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심으로 땅 끝까지, 먼 바다 끝까지 모든 사람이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은 바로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안도할 수 있고 또 영원한 안식 가운데 들어가 있으며 그 복을 이 땅에서도 누리며 그 영원에 잇대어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벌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낙심할 것이 아닙니다. 낙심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그 복락 가운데 인도하시고 이미 들이시며 지금도 그 복된 일들을 이루시기 위해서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 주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 복된 여정을 마땅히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넉넉히 하나님의 그 응답의 역사를 이루시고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들을 신실히 이루실 것입니다. 모든 영광과 그 모든 찬송은 오직 하나님께 돌려질 것이고 우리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며 그 나라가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완성될 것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주권이 얼마나 크고 영원하고 흔들리지 않는가를 오늘도 굳건히 신뢰하면서 이 복된 믿음의 여정을 우리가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